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참외 장아찌를 담는데요. 처음 담아보시는 거죠, 이거?
네, 처음 담아보는 거예요.
이거 그냥 반 쪼개가지고 씨 빼내고 씻어서
씨 빼내고 씻어서 이렇게 놓고 물 1.8리터짜리 2개
1.8리터짜리 두 개, 두 병,
병. 그리고 국대적으로 소금 한 대접.
국대저로 소금 소복하게 하나.
그리고 물이 팔팔 끓을 때 소금을 넣는 게 팁이에요.
물을 팔팔 끓을 때 소금을 들어 붓고
그리고 이제 한 김 나간 다음에 소금이 다 녹으면
녹음이 다 녹으면 여기다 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다 붓고 1, 2, 3일 후에 다시 물엿하고 설탕하고 넣고 다시 3일 후에 짜내서 그렇게 해서 두고 먹으면 늦게까지 먹어도 맛있어요.
그러면 돼요? 어디다 저장을 해요?
김치 냉장고야.
김치 내는 거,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줘봐요. 잘 모르겠어. 물을 1.8리터짜리 두 병 팔팔 끓이고 소금을 이렇게 국대접으로 하나 소복하게 해서 넣고
음. 팔팔 끓을 때 소금을 넣고 다 녹고 끓은 다음에 식혀서 여기다 붓고 그다음에 3일 있다가 따라내고 물엿하고 설탕하고
끓은 다음에 식혀서 여기다 붓고, 그 다음에 한 2, 3일, 3일 정도 있다가 국물 따라내고 물엿하고 설탕만 넣고서 또 3일 있다 따라내고서 김치냉장고에 저장해 놓고서 먹으면 돼요?
또 3일 있다가 따라내고 그다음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무쳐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부쳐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어디서 배운 거예요?
네, 친구한테요.
어디서 배웠어요? 친구 누구야?
누구라고 얘기해?
<laughs> 친구한테 배웠는데 먹어봤대요?
그 친구가 엄청 맛있다 그래서 해보는 거예요, 저도.
나중에 맛보는 거 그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네.
네, 먹어봐야지 알아요. 저도 안 먹어봤으니까 몰라요.
그분이 맛있다는데 우리 입에도 맛있고 여러분 입에도 맛있을까요?
사, 사람들마다 맛있다 그랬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
맛있을까요?
근데 이게 소금물에다가 하면 맛이 없고, 이제 3일 후에 따라내서 물엿하고 설탕하고 재워놨다가 3일 후에 다시 해서 먹었을 때 그때 맛있는 거지.
예. 물엿하고, 예, 예. 그래도 그 오이 장아찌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 드는데.
금방은 안 맛있. 글쎄, 사람마다도 입맛이 틀리니까 나도 안 먹어봤으니까.
오이는 그렇게 단맛은 없는데 참외는 단맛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른들이 좋아한대요.
어른분들이 왜 나이 먹으면 또 단 거를 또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좋아하니까 짠맛을 싫어하니까 단짜가 되는 거지, 단짜.
뭐 이렇게
요새 유행하는 게 단짜잖아, 단짜.
단짜, 그렇게 복잡하지 않지요.
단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참외를 작은 거 요거 10,000원어치 샀어요. 제가 사왔어요. 10,000원어치 샀는데 반 쪼개가지고, 속만 파내고 껍질은 그대로 두고 그렇게 해서 싹 씻어 놓고, 그리고 이제 이거 1.8리터짜리 두 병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팔팔팔 끓을 때, 국대잡으로 소복하게 소금 하나 이렇게 붓고, 그래서 다 끓으면은 식혀서 여기에 붓습니다. 여기까지 아셨죠? 아니면 다시 유튜브 이 동영상을 다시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3일 정도 보관했다가, 물을 따라내고 거기에 물엿하고 설탕을 넣고서, 또 다시 이제 넣어놨다가 또 3일 있다 다시 물 따라내고, 그러고서 이제 냉장고에, 김치 냉장고에 넣었다 이렇게 꺼내서 먹으면 된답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 돌로 눌러 놓네요.
눌러야지 이게 얘가 안 뜨죠.
참외가 안 뜨게. 잘 보셨죠? 여러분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외 짱아치, 오이 장아찌보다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 드셔보세요. 좋은 참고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